No.
이제 내가 낯설지?
하리가 뭐 살갑게 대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방금은 또 손을 쓰셔서 더 하리가 피하듯이 도망간 건데 한번 발로 하면 좀 다를 거예요.
발이요?
No.
잘했어요. 잘했어요.
신발은 안 돼, 하리야, 가자. <laughs> 네, 그냥 신발 신든 뭘 신든 그냥 발을 흔들고 있으면 가서 비비는 것 같아요.
어? 아, 완전히 안 마봤는데? 몇 살이에요? 부르면 잘 와요? 품에 들어와요? 안겨 있는 거 얼마나 보셨어요? 같이 자요?
이것까지는 제가
하리 같은 애들은 상당히 독립적이고 이 아이들은 모든 것이 주도권을 자기가 쥐려고 하겠죠. 손이라는 거는 인위적으로 선택을 해서 이 강아지를 쓰다듬게 되잖아요. 근데 이 발이라는 거는 머리, 뭐 가슴 쫓아다니면서 쓰다듬기가 힘들잖아요. 발은 계속 움직이면 간지러운 부위를 내가 잘하니 내가 선택을 하겠다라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선택을 누가 할 수 있냐면 하리가 스스로 가는 거죠.
겉양말과 새 양말.
몇 년이든 발로 만져줄 수 있으니까 항상 오래오래 건강하게 함께 지내고 싶어요.
앞으로도 하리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되니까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우리 오래오래 함께하자. 하리 사랑해.
사랑해.
사랑해.